안녕하세요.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볼 코인은 이제 크립토닷컴 체인인데요. 일단 보라라든지 아니면 뭐 크립토라든지 결국에는 이제 큰 상승들을 보여주었던 코인들이 결국에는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하락을 맞았고, 지금 상태에서 이제 똑같은 대부분들 거의 한 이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근까지 큰 상승들을 보여주었던 코인들 대부분들이 지금 자리들은 거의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지 이 관점들을 지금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크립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600원 부근부터 해가지고 이제 한 800원 부근까지가 일단 박스권은 어느 정도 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이 부분에서가 이제 지금 사실상 이제 매수를 해도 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 이제 손절 라인은 500원으로 잡으시고 이제 저 잠깐 찍었다가 올라오는 게 말고 그냥 이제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할 500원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당연히 손절을 하시는 게 맞고요. 그냥 떨구자마자 바로 올라오는 거는 사실상 손절로 이제 보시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800원에선 600원 이 부근에서는 일단 단기적인 차익 시세를 노리는 게 가장 좋고요. 단기적으로는 이제 900원까지는 이제 한 번쯤은 이제 상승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인 시세로는 900원까지 보시고, 혹시라도 이제 크립토가 중간에 또 한번 호재가 나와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1200원은 이번엔 분명히 뚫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한 10% 정도만 관망을 해보시고, 혹시라도 이제 얘네 이제 크립토가 힘을 다시 한번 거래량들을 터쳐주면서 상승을 할 때에는 이제 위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도 내 평단가는 올라가지만은 매수한 금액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제 정찰 비용을 한번 보내시고 이제 한번 이제 지켜보시다가 뚫으려고 할 때 그때 자금들을 추가 매수 하시면서 한 번에 확 수익률을 보고 빠져나오신 게 좋습니다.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충분하게 이제 뭐 500원 부근만 이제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무조건 다시 한번 반등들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 관점으로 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